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우리 제목은 추수감사절의 신앙 이렇게 했어요. 시작.
추수감사절의 신앙.
신앙. 추수감사절의 신앙. 오늘은 추수감사절이에요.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을 하면서 어느 때보다도 크게 감사하는 절기다. 사실 감사를 고백하는 것은 사람밖에 없어요. 동물들은 감사하지 않습니다. 동물의 왕이라고 일컫는 이 호랑이라든가 사자라든가 그런 것들은 그냥 사는 것이지 그 마음속에 감사라고 하는 것이 있지를 않다는 거죠. 그런데 우리 사람들에게는 감사하는 마음이 생긴다. 감사하는 마음이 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우리 추수감사절은 두 가지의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는 구약성경에 나오는 수장절. 수장절. 유대나라에서는 이 밭농사를 해가지고 처음 드리는 것을 맥추절, 그리고 연말에 드리는 것을 이 수장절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해 보시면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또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그러니까 맥추절은 밭에서 난 첫 열매를 드리는 절기이고, 그리고 수장절은 연말에 거두는 그런 절기다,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광야에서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죠. 무려 사십 년 동안을 살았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자기네들이 이 광야에서 고생했던 것을 기념을 하면서 이 사십 년의 그 고통을 한번 우리들도, 우리의 조상들이 느꼈던 것을 우리들도 한번 느껴보자. 그래서 집에서, 멀쩡한 집에서 나가서 이 밖에서 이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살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광야 생활의 경험을 했는데 이렇게 초막을 지었다. 그래서 이 초막절, 바로 이것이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것이 첫 번째의 우리의 추수감사절의 유래가 되겠고, 두 번째는 미국의 청교도인들이 첫 열매를 거두어서 한 해를 다 마치고 이 인디안들을 모아서, 원주민들을 모아서 감사를 드렸던 거예요. 그러니까 천육백이십 년 구월 십육일 날 영국에 있었던 이 기독교인들이 핍박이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영국을 탈출해가지고 이 아메리카 대륙, 미국 대륙으로 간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백두 명이 이렇게 출발을 했는데 너무너무나 힘들었지요. 파도가 있고. 그래도 어떻게 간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서 그 사람들이 이 미국 땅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농사를 지어서 그 원주민들을 초청해 가지고 그들에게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처음 예배를 드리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추수감사절의 유래다라고 하는 것이. 자, 그렇게 이 추수감사절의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서 우리 추수감사절은 하나의 절기보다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신앙의 고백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우리 추수감사절은 하나님 앞에 물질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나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다. 여러분, 사실상 우리가 살면서 빈손으로 왔지요. 그런데 먹을 것을 주시고 또 입을 것을 주시고 자녀를 주시고 또 우리에게 물질을 주시고 건강을 주시고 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그러잖아요. 오늘날 같은 경우에도 참 살기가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면서 내 마음을 드리고 또 내 몸을 드리고 물질을 드려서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지킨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이, 이 읽은 성경 말씀을 보시게 되면은 다윗의 감사 기도예요. 다윗의 감사 기도인데 이 다윗은 하나님을 너무너무 사랑했어요. 그래서 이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 앞에 봉헌하고 싶었어요. 그런데 그것은 허락되지 않아서 이 다윗이 성전을 짓기 위해서 모든 재료들을 다 준비를 했었는데, 근데 그때에 금을 준비해요. 금을 얼마나 준비를 하느냐? 삼천 달란트. 오늘날로 얘기한다면 팔십일 톤. 금이 팔십일, 팔십 킬로그램가 아니라 팔십일 톤이라니까. 팔십일 톤이나 되는 어마어마한 금을 준비해서 성전을 이렇게 다 금으로 입히는 것이죠. 은도 한 이백 톤 정도 사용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모든 것 등을 다 준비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드린 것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본문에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이냐? 첫째, 다윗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했다는 거예요. 시작. 다윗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이것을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십일 절 말씀에 보시면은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즉 본문에서 다윗은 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 중의 왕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 왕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주님께 속해 있다. 하나님의 것이다. 그런 얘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다윗을 보게 되면, 다윗을 보게 되면 오늘날의 대통령이나 총리의 이런 이 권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윗의 입에서 고백하는 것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이에요. 왕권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내가 귀하게 된 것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재물도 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다. 그래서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 그리고 이 이스라엘 나라도 다 하나님의 것이다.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이요. 여러분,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것, 그리고 여러분, 이 물질도 우리의 생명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니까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면 지금 순간에도 생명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생명을 보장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교통사고로도요, 일 년에 옛날에는 만 명씩 죽었습니다. 일 년에요. 지금은 조금 줄어들어서 몇천 명씩 죽어요. 몇천 명 죽는다니까요. 여러분 그래요. 그 정도로요. 그 정도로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이 생명을 보장받기가 힘들다는 거예요. 알지 못하는 원인 모를 질병에 의해서 사람들이 죽어가는 숫자가 일 년이면 몇, 몇만 명씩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자녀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대기업의 회장이 절망적인 병에 걸렸습니다. 그래서 큰 대학병원에 입원을 하게 됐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다행히 차도가 있어서 그의 몸이 점점 좋아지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이 회장이 기뻤어요. 제가 너무너무 기뻤어요. 감사했어요. 그래서 내가 퇴원할 때에, 내가 퇴원할 때에 이 대학병원에다가 연구기금으로 오억 원을 어, 기부해야 되겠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너무 감사하니까 하나님 앞에 교회에다도 일억 원을 헌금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었어요. 근데 차츰차츰 더 좋아진 거예요. 몸이 가벼워져요. 일주일 정도 지났어요. 그러니까 마음이 좀 바뀌었어요. 오억 원은 좀 많고 이억 원만 하고 교회에다도 헌금을 조금 적게 해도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어 진짜 이제 또 좀 더 더 지나가지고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퇴원을 하게끔 돼요. 퇴원을 하게끔 되니까 몸이 너무너무 가벼워져서 그래서 이억 원도 많겠다. 이렇게 내가 무슨 큰 병도 아닌데 그래서 일억 원만 하고 병원에다는 일억 원만 하고 교회는 천만 원만 해도 큰 돈 아니겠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저 퇴원을 이렇게 하게 된, 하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양심의 소리가 팍 뭐라는 게, 이 못된 놈아, 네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는 네 재산을 다 주어도 살려만 달라고 그렇게 애원했던 놈이 세상에 이제 살아나니까 욕심을 부린단 말이야, 이 못된 놈. 그러다가는 네가 퇴원할 때쯤에는 퇴원비도 병원비도 깎아주라고 그렇게 할 놈 아니냐. 너희 못된 놈이라면서 말이야. 엄청 이 양심의 가책 소리가 크게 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돈 많은 대기업의 회장이 거기서 무릎을 꿇고 자기 자신을 다시 깨달았어요. 그래서 마음을 다시 고쳐먹고 처음에 자기가 오억 원을 어, 기부하겠다라고 했는데 그의 두 배, 십억 원을 병원에다 기부를 하고 헌금도 일억 원 하겠다 했는데 하나님 앞에 이억 원을 하고 퇴원을 했다라고 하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물질도 재산도 건강도 가족도 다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다윗은 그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라고 이렇게 고백을 했다는 것이요. 그래서 우리들도 이 모든 것, 하나님께서 내게 건강 주신 것도, 내 가정을 주신 것도, 내 자녀를 주신 것도, 내게 물질을 주신 것도, 직장을 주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다, 이렇게 고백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추수감사절은 무엇을 감사해야 되느냐? 둘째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것이다. 자, 시작. 추수감사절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은혜에 감사하는 절기다. 아멘, 아멘. 지난 이천팔 년 오월 달에 일어났던 중국의 쓰촨성 지진. 이때에 참 사람들이 팔만 칠천이백 명이나 죽었어요. 어마어마합니다. 팔만 칠천 명이나 죽었어요. 그런데 구조대원들이 이 구조 작업을 벌이고 있을 때 그 무너진 건물 이, 이 잔해 속에서 한 여성 시신이 발견된 거예요. 한 여성 시신이 발견이 됐는데 그걸 자세히 이렇게 보니까 여성은 죽었는데 아이를 안고 있는 거예요. 이게 그 사진이에요. 아이를 안고 있어요. 근데 아이가 살아있는 거예요. 백 일 된 아이였는데 아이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를 얼른 구조해서 이 일일구를 타고 이제 병원으로 가는데 거기에 그 어머니 휴대폰이 있는 거예요. 휴대폰을 딱 열어보니까 뭐라고 문자가 떠 있냐면, 사랑하는 나의 보배야, 만약 네가 살아남으면 꼭 기억해 다오. 내가 너무너무나 사랑했다고.
아, 이 메시지가 중국 전역에 전파가, 전파를 타고 방송이 되고 신문에 나온 거예요. 중국 국민들이 다 이 말을 듣고 감동의 눈물을 흘렸다는 것입니다. 바로 생명이 끝나는 순간까지 자식을 지켜낸 그 모정이 그 중국 사람들 또는 전 세계 사람들을 감동의 눈물을 쏟게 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여기 인간들을 살려내신 한 분이 계세요. 바로 예수님도 우리를 살리시려고 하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서 죽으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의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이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신앙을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마지막으로 추수감사절을 어떻게 보내야 될 것이냐. 셋째, 추수감사절은 나눔의 절기다. 시작. 추수감사절은 나눔의 절기다. 나누어야 된다는 거예요. 뭐 해야 된다고요? 나누어야 된다. 사람들 여러분 별거 아니에요. 돈 많은 사람도 죽고요. 돈 없는 가난한 사람도 죽고요. 높은 사람도 죽고요. 그 다음에 권력이 없는 명예도 없는 그런 사람도 다 죽어요. 이천팔 년 일월에 태국의 공주, 공주가 팔십사 세로 죽었습니다. 십 개월간의 애도 기간이 있었어요. 공주가 죽었다고 십 개월간의 애도 기간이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이제 장례를 치르는데요. 공주의 시신을 담은 관을 금으로 도금을 했어요. 관이 금도금이라니까요. 금도금이에요. 그런데 금도금인데 그게 십사 톤짜리 금도금이에요. 참, 죄송합니다. 미쳤어요. 관에다가 금도금을 했는데 금관이에요. 금관. 십사 톤짜리 금관. 운구하는데도 이 군인들이 이백이십일 명이나 동원이 됐어요. 장례식 비용이 얼마나 들었을까요? 백이십억 원이나 들었어요. 우리나라 돈으로 백이십억 원 들었어요. 참. 그런데 여러분 뭡니까? 공주가 뭐냐고요.
세상에 그렇게 십사 톤짜리 이 금관을, 금관이죠, 관. 이렇게 했지만은 결국은 죽었다니까요. 빈손으로 간 거예요. 그게 인생이라고 하는 것이에요. 아, 죽으면 여러분 다 별 볼 일 없어요. 뭘 갖고 갑니까? 뭘 갖고 가요, 여러분? 아무것도 없는 것이 그래요. 죽으면 여러분 다 빈손으로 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고로 여러분, 우리는 막 오므려지고 그냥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나눠주고 베풀고 섬기고 그렇게 살아야 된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것은 그래서 다 하나님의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시간도, 우리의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에요. 심지어는 자식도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는 거예요. 다 하나님의 것이래요. 그러기에 내가 가진 것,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서로 서로 나누는 그런 절기가 되어야 한다. 어려운 사람을 돕고 이웃을 살펴보는 그런 우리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교우 여러분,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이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교인들과 이웃들과 서로 서로 나눌 수 있는 추수감사절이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 말씀 생각하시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 그리고 우리는 서로 서로 나누는 삶을 살아갑시다. 여러분의 가정의 평안을 위해서, 또 자녀의 앞길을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사업과 직장의 번성을 위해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